누가 책임져야 하는가? 책임책자는 돈 가진 사람이 책임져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에 주인이 되고자 한다면 책임도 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권리와 책임은 동시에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508강입니다. 오늘은 책임책자와 관련된 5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심자로 사용될 책임책자입니다. 책임책자는 책임을 의미합니다. 꾸짖다는 의미도 있지요. 이 책임책자는 주인 주자와 조개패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주인 주자는 주인을 의미하고 조개패자는 부수로 사용될 때는 재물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책임책자는 재물의 주인에게 책임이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재물의 주인이 되면 그에 상응한 책임도 따른다는 것이지요. 책임이란 것은 맡아서 해야 할 의무나 임무를 말합니다. 이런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가? 주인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재물이 주어지면 그에 상응하는 많은 혜택이 주어지죠. 많은 권리가 주어지게 됩니다. 그렇지만 거기에 비례해서 책임도 따르는 것입니다. 책임책자는 그런 것을 설명하는 것인데, 책임이라는 것은 재물의 주인에게 있다라고 표현하면서 재물의 주인이 되면 상응한 책임이 따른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용 단어를 보면 회과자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회과자책은 허물을 뉘우쳐서 스스로 꼬집는다는 그런 뜻입니다. 또 책임이라는 말에서나 직책이라는 말에서도 책임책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중심자인 책임책자에 또 하나의 부수가 추가될 때마다 또 다른 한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바로 세트 한자입니다. 책임책자가 포함된 첫 번째 관련자는 쌓을 적자입니다. 쌓을 적자는 쌓다라는 의미가 있죠. 이 쌓을 적자는 벼화자와 책임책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벼화자는 벼를 의미하지요. 식량입니다. 그리고 책임책자는 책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쌓을 적자는 벼에 관한 책임이 쌓는 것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식량을 비축하는 것은 공동체의 책임이라는 것이죠. 벼를 수확했다고 모두 사용해버리면 안 됩니다. 상당량을 비축해놔야 되는 것이죠. 많이 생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충분히 비축하는 것도 공동체를 위해서 아주 필요한 일입니다. 공동체에 관한 책임인 것이죠. 쌓을 적자는 벼에 관한 책임이 쌓는 것이라 표현합니다. 식량을 비축하는 것은 공동체의 책임이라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적토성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적토성산은 흙이 쌓여 산이 된다는 말로서 작은 것도 많이 모이면 커진다는 그런 뜻입니다. 또 적금이라고 할 때나 미적분이라 할 때도 쌓을 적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길쌈적자입니다. 길쌈적자는 길쌈을 의미하죠. 길쌈이라는 것은 실로 옷감 짜는 일을 말합니다. 이 길쌈적자는 가는 실벽자와 책임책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가는 실벽자는 실을 의미합니다. 또 책임책자는 책임을 의미하지요. 그래서 길쌈적자는 실이 맡은 책임이 길쌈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실은 옷을 만드는 일이 가장 중요한 용도라는 것이죠. 실에 대한 가장 중요한 책임은 옷 만드는 것이라는 것이죠.
현대에는 충분히 기계화되어 옷 만드는 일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과거에는 옷 만드는 일이 큰 일이었죠. 아녀자들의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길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생활에 필요한 의식주를 해결하는 것에 있어서 옷을 만드는 일이 아주 중요했던 것이죠. 이 또한 각 공동체가 해결해야 될 중요한 문제였던 것이죠. 길쌈적자는 실이 맡은 책임이 길쌈이라 표현하면서 실은 옷을 만드는 일이 가장 중요한 용도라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수차방적이 있습니다. 수차방적은 수차를 원동력으로 하는 간단한 방적기계로서 실을 만드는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또 성적이라고 할 때나 실적이라고 할 때도 길쌈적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책임책자가 포함된 세 번째 관련자는 빚채자입니다. 빚채자는 빚을 말하지요. 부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빚채자는 사람인변의 책임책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사람인변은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고 책임책자는 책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빚채자는 사람에게 책임을 주는 것이 빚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빚이 있는 사람은 그 책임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이죠. 한 사람이 일생을 살면서 가장 괴로운 일 중에 하나가 빚을 진 것입니다. 부채를 가진 것이죠. 그 부채를 해결하기 전까지는 그 책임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심지어 죽어서도 그 책임이 남아있을지 모릅니다. 빚채자는 사람에게 책임을 주는 게 빚이라고 표현하면서 빚이 있는 사람은 그 책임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용 단어를 보면 부채여산이라는 말씀입니다. 부채여산은 남에게 진 빚이 산더미같이 많음을 이루는 말입니다. 또 채무라고 할 때나 채권이라고 할 때도 빚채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관련자는 자취적자입니다. 자취적자는 자취를 의미하죠. 발자취를 말합니다. 이 자취적자는 발족자와 책임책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발족자는 발을 의미하죠. 발걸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 책임책자는 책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취적자는 발걸음의 책임이 자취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발걸음이 있으면 반드시 자취를 남긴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취라는 것은 어떤 것이 남긴 표시지요. 어떤 행동이 있으면 반드시 거기에 표시가 남기 마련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취인 것이죠. 아무도 모르는 사막을 혼자 걷는다 하더라도 거기에 자취가 남기 마련입니다. 발자취가 남기 마련인 것이죠. 지적자는 그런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적자는 발걸음의 책임이 자취라고 표현하면서 발걸음이 있게 되면 반드시 자취를 남긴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야영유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야영유적은 선사시대 사람들의 생활 본거지 이외에 계절에 따라 잠시나마 살았던 자리를 야영유적이라는 것이죠. 또 고적이라고 할 때나 사적이라 할 때도 자취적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책임책자가 사용된 다섯 번째 관련자는 담글지자입니다. 담글지자는 담그다는 뜻도 있고 절이다는 뜻도 있습니다. 담그다는 것은 액체 속에 넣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 담그다는 의미를 가진 담글지자는 물수변의 책임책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물수변은 물을 의미하는 것이고 책임책자는 책임을 의미하지요. 그래서 담글지자는 물의 책임이 담그는 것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물건이 물에 가라앉는 일은 당연한 이치라는 것이죠.
마치 물이 그런 책임을 갖고 있는 것처럼 사람이나 어떤 사물이 물에 닿으면 가라앉는다는 것이죠. 담가진다는 것입니다. 어떤 것을 막론하고 무게가 있는 것이 물에 닿으면 가라앉게 되어 있습니다. 빠지게 되는 것이죠. 아무런 동작을 하지 않고 그저 가만히 있으면 물에 깊이 빠지게 됩니다. 담가지는 것이죠. 담글지자는 그런 걸 설명하고 있습니다. 담글지자는 물의 책임이 담그는 것이라 표현하면서 어떤 물건이 물에 가라앉는 것은 당연한 이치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지염이 있죠. 지염은 소금에 절이는 것을 지염이라 합니다. 또 약지주라는 말도 있습니다. 약지주는 여러 가지 약을 넣고 담근 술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담글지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 책임 책자와 관련된 5개 한자를 세트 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책임이 생겼으면 회피하는 것보다 담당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결국 그렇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평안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